저도 제가 막 이런 강의하고 이러니까 제가 진짜 사람 잘 보고 인간관계 엄청 잘하고 그럴 것 같잖아요. 근데 그렇지 않아요. 어, 저도 그런 적 있어요. 그렇게 사람을 못 알아보면서 네가 무슨 심리학자야? 뭐 이런 사람들도 있었거든요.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지 않았어요. 아니야. 나는 사람을 대할 때 늘 진심이었어. 나는 진심이었던 나를 욕하고 싶지 않아. 그 사람의 이면까지 내가 다 들여다볼 그런 혜안은 없었나 봐. 그런데 이번에 좋은 경험을 했으니까 다음에는 좀 덜 속지 않을까? 그런 지혜가 나에게 좀 더 생기지 않을까? 그렇다면 이 사람 또한 내 인생에 좋은 배움을 주고 갔네. 그리고 이 사람 또한 이번 일을 통해서 뭔가가 조금 부끄러웠다면 이 사람이 변할 수 있는 기회도 내가 좀 준 게 아닐까? 그렇다면 우리의 만남도 헛되지만은 않았네. 의미 있네. 이렇게 저를 위로해 줬어요. 그랬더니 며칠 만에 괜찮았어요. <laughs> 관계도 생명이라 끝나면 애도의 시간이 필요해요. 상실감, 비탄감, 그 애도의 시간을 우리가 또 잘 보내야 돼요. 그 애도의 시간을 가장 잘 보낼 수 있는 게 혼자만의 시간을 잘 보내고 좋은 책 읽고, 그리고 이럴 때일수록 더 좋은 방송, 이런 관계된 방송 더 많이 찍으면 좋죠. 관계의 상
책에 손이 그냥 막 가더라고요. 아, 진짜로.
또 갑자기 옆에 있던 사람들이 떠나고 혼자가 됐을 때는 순간순간 우리에게 어떤 유혹이 오냐면 내가 뭐 잘못한 게 아닐까? 어, 진짜 내가 뭐 부족한 사람 아닐까? 이런 나에 대한 의심이 들거든요. 저는 그런 저에 대한 의심이 들면 무조건 나가서 뛰어요. 뛰면서 나는 나를 위해서 이렇게 투자하는 사람이야. 그리고 몸 근육이 생기면 마음 근육도 생겨요.